자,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힘세고 강한 금요일 선수 <clears throat> 하늘색 해방군, 그리고 파란색 악령군 빠라레루 선수.
바로 정령사 생산 없이 바로
바로 멀티, 3멀티 플레이. 그리고 빠라레루 선수는 2늑대 이후에 늑대 인간 하나 생산 중.
일단은 금요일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변칙적인 플레이를 좀 좋아하시는 분이거든요.
네.
예를 들면은 뭐 남들이 이제 일반적인 분석이 뭐 성령사 기사라고 할 때 뭐 인도가 플레이를 보여주신다든지 창검사를 생산다든지 막 이런 식으로 조금 독특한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셔가지고 어려우신 분 중에 하나다.
네. 아, 약간 힙스터 기질이 있으신 분이군요. 어떤 전략을 준비했을지. 이번에는 또 이번에 약간 특이하게 <laughs> 전사를 좀 찍고 그 이후에 정령사 찍고 있어요.
전사 위주로도 보통 요즘에는 악령군이 또 늑대인간을 흔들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그래도 격투가들을 조금씩은 보완을 해주는데 아예 그냥 전사 없이 그 격투가 없이
3전사 이후에 정령사 한 개 뽑아서
또 전사. 그래서 이제 격투가를 뽑아서
이정령사. 격투가 나오자마자 정찰 떠나고요. 빠라레루 선수는 늑대들을 추가적으로 충원해주면서,
오, 뽑았어요.
오! 이거 지금 격투가가 이 맵에서 정찰하다 잘린 거 좀 크죠?
이거 좋습니다. 어쨌든 스코팅을 지금 상대방 이제 악령군 본진이 어딘지는 모르거든요.
네.
격투가는 웬만해서는 잘리기는 없는 상황인데 이거는 계속 굉장히 러쉬를 하거나 상당히 어렵죠.
아, 굉장히 후반 시작이 약간 불편하게 시작했어요. 정찰을 실패했을 뿐더러 유닛도 한 개 잘리고,
네, 계속입니다. 플레이 계속해서 해방부대 주변을 돌면서 싸울 줄 아는 그렇죠.
저 빈틈 발견하면 이제 좀 때려주고,
그래서 멀티
살짝 때려주고,
추가 안 되고요.
하지만 정령사 좀 많기 때문에 늑대 한 개 잘렸고요. 정령사 레벨 3.
어쨌든 이런 식으로 계속 흔들어 주면은 해방부대 입장에서는 한방 러쉬 할 타이밍을 점점 잃게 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타이밍 러쉬를 준비하셨다고 생각을 하면은, 만약에 준비하셨다고 하면은 조금 이제 흔들릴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쵸. 게다가 정찰이 이제 한 개 더 나가서 이번 정찰은 성공하겠는데, 빠라유 선수도 이제 이렇게 흔들다가 유닛피가 너무 체력 손실을 많이 보면은 당장 정면 힘싸움에서 좀 도움이 안 되는 경우가 생기죠.
그래서 끝까지 일단은 격투가 다서 스타팅은 확인을 했고,
빠라유 선수 그래도 첫 번째 멀티는 안정적으로 돌아가서 좀비 생산하고 있고,
지금 어쨌든 잃은 유닛이 거의 없고 체력 자체도 많이 빠진 유닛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좀 무난합니다.
그쵸. 일단 해방군은 멀티 두 개인 상태에서 유닛을 꾸준히 생산해서 지금 물량 자체는 꽤 괜찮은데, 여기서 이제 어떤 선택을 할지, 치고 나가는 선택을 할지 아니면은 좀 더 멀티를 먹으면서 게임을 길게 볼지.
이번에도 지금 보시면은 전사는 아마 전사 레벨업을 해주고 있고, 격투가는 사실 많이 레벨업 해가지고 확실하지가 않은 것 같고, 일단은 격투가를 가지고
일단 지금 격투가 5개나 본진에다 두면서 상대방의 이제 뒤치기를 방비하고 주력 병력은 살짝 전진했지만 좀 더 멈춘 상황. 다시 전진하네요.
조금 전진하면서 어차피 늑대인간 두 마리 왔을 때 격투가 많이 뽑아놓으면은 막을 수 있다, 이런 생각으로 격투가 가긴 합니다.
그쵸. 막을 수는 있는 규모긴 한데
이거 봐야죠.
상대방 격투가 많다? 아, 격투가 많다? 그러면은 지금 빠라유 선수 생각해야죠. 상대방 본진 병력 어디 갔나?
지금 그렇죠. 지금 영리하게 일단은 멀티 가져가면서 핸드밤으로 최대한 수비를 해놔야 됩니다.
지금 멀티 쪽에도 본진 쪽에도 핸드밤 조금씩 분산 배치하면서 수비를 준비하고 있는 빠라유 선수. 아, 지금 격투가들이 나와서 상대방 늑대인간 그룹을 좀 몰아내고 있고요.
조금만 더 가면은 이거 싸먹을 수 있는데요. 이거 양면공격 가능합니다.
이거 지금 나갈 길이,
막힙니다. 이거 조금만
지금 싸먹는 플레이로 늑대인간 한 개 남기고 전멸.
정령사 레벨 6 됐고, 지금 그 상대방 늑대인간과 병력들 많이 잡아줬어요.
정령사 레벨 6이면은 거의 다이렉트 마법사기 때문에 상대방 천천히 압박해가지고 병력 죽이자마자 본진 쪽으로 달려가고 있는 해방군 물량 꽤 많아요.
늑대인간
지금 인구수 26.
지금 해방부대 본진으로 늑대인간 3마리 다 비슷하죠.
아, 지금 상대방이 약간 방심했을 타이밍을 노려서
이거 해방군
지금 저 5레벨 전사, 5레벨 전사, 아, 지금 다 광폭해가지고, 아, 이건 약간 아쉽네요. 광폭화를 좀 순차적으로 해도 되겠는데, 이러면은 지금 뒤에서 5레벨 전사 살짝 빠져있는 상황에서 해방군 본대는 격투가를 지원군으로 파견하는 것으로 하고, 본대는 정면으로.
이제 아까 이제 무도가도 이제 나올 것 같고.
하지만 지금 악령군 대비가 조금 돼있는 상황. 이미 멀티 3개에서 유닛을 찍으면서 막을 채비를 갖췄기 때문에, 지금 데몬 뒷라인 치면서, 아, 지금 일부 해골전사를 뒤로 돌아가면서, 아, 이거 지금 천원대들 써야 되는데 mana가 없나요? 아, 지금 천원대들가 필요한 상황에서 mana가 없어가지고 이거 일단 지휘관 영혼, 아, 잡혔고요. 지금 둘러싸여서 결국에는. 그러면서 본진 쪽에서는 일단 늑대인간 정리는 된 것 같은데, 하지만 해방군도 본대 병력들이 행군하는 상황.
어느 순간 벌써 이제 레벨 5가 됐어요. 레벨 차이를 쉽게 시켜줬는데 경험치 많이 먹었습니다.
이러면서 악령군 레벨 5. 이번에 병력 완전 잡아먹으면서 일단 지금 무도가를 준비하고 있는데, 문제는 악령군 이제 늑대인간 없거든요.
아, 맞습니다. 일단 그렇기는 해도 무도가 자체가 물가 이용한 플레이로 좀 이제 기동성도 비교적 빠른 편이거든요. 이제 웨폰 걸고 가서 툭툭 쳐주면은 데빌이나 기사, 그 데몬 같은 거 잘 잡기 때문에 조금 더 변칙적인 플레이를 좀 해줄 거라는 기대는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일단 지금 그런 변질적 플레이가 지금 필요합니다. 해방군 순식간에 게임 불리해졌기 때문에.
본진의 이제 궁수가 아마 영궁 전직하고 기사 탱크 이제 줄 것 같은데, 사실 이럴 거면은 아까 이제 6레벨짜리 기사가 나왔는데 기사가 있는데 이거는 마법사
마법사 전직, 아, 이게 6레벨 찍은지 인식을 못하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지금 유닛이 많기 때문에.
네. 그리고 격투가들로 이렇게 견제를 해주시는 건 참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스타팅 갈 때 무도가 격투가로 견제를 해주면서 최대한 이제 적 멀티 활성화 못하도록 방해해주는 거 좋고요.
아, 지금 악령군 리치 준비하고 있고요. 데빌 양산하면서 중반 운영 들어가고 있는 모습. 아, 지금 격투가가 상대가 멀티 쪽으로 돌아왔는데 풍차방앗간, 아, 이게 지금 걸렸어요. 지금 해골들한테. 지금 무도가 대장과 격투가 쫄개들.
네, 그 서머솔트 킥이 한 번 때릴 때 세 방씩 들어가기 때문에 진짜 아프거든요. 방어력 낮은 애들한테.
하지만 지금 이제 악령군은 이런 유닛 상대방 움직임 봤으면은 뭐 유령을 곳곳에 배치해서 뭐 슬로우를 걸어준다든지 좀비 손도 깔아주고 좀 세심한 플레이가 필요하죠.
네, 맞습니다. 그런 플레이 해주면은 어쨌든 이제 무도가나 격투가 플레이도 좀 어느 정도 그 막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먼저 발견한 해결 부대가 상대방을 좀 몰아내는데 성공. 해방군 무도가 여전히 주력 유닛급으로 생산하고 있는데 그래서 아래쪽으로 멀티를 하고 있고요. 악령군 지금 유닛 조합 어느 정도 갖춰진 상태로 데빌까지 동원한 병력들 중앙으로 이동 중. 그러면서 멀티.
일단은 그 마법사가 없어가지고 그냥 무도가와 궁수 한 마리 정도 가지고는 저 병력을 막긴 어려워 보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걸렸어요. 성령사들이 있긴 한데
밑에 있는 성령사들 빨리 올라와야죠 이제 지금.
지금 데몬, 데빌, 뭐 펜릴 지금 이 타이밍에 갖출 수 있는 유닛 조합
오, 지금 조합 아주 훌륭합니다. 지금
거의 다 갖추고 왔거든요.
캐논 선수가
데빌이 평타 몇 번 치면 다 죽어요. 아, 지금 싹 다 녹습니다. 그렇죠. 지금 해방군에 비해서 악령군 조합이 너무 좋기 때문에 아, 지금 명군이 와서 차보지만 펜릴한테 평타 한 번 맞는 순간 아, 리치가 싸대기 때리네요. GG. 첫 번째 경기 빠라레루 선수가 한 세트를 따내가면서 기분 좋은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빠라레루 선수는 잘 준비해놨네요.
네, 맵을 파놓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라레루 선수 역시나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중간에 늑대인간들이 약간 쌈싸먹히면서 위기가 오나 싶었는데 이미 좀 악령군이 대비가 돼 있는 상황이었어요.
아, 맞습니다. 일단은 사실 그 타이밍에 일어났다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해도 이미 그때까지 시간은 끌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쵸.
멀티를 너무 안정적으로 가져갔기 때문에 굳이 뭐 그것만 가지고 전세가 이제 기울어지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또 조합을 워낙에 또 다양하게 잘 가져가지기 때문에 타이밍적으로도 상당히 유리했고 여러 가지가 겹치다 보니까 유리한 게임이 된 것 같습니다.
그쵸. 굉장히 과감하게 자신이 이길 수 있는 타이밍에 치고 나가서 이겼어요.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이렇게 조합을 많이 짜줄수록 아무래도 악령군 같은 경우에 유리한데, 아까 금요일님 같은 경우에 이제 페인이 있다고 하면은 오도가를 써주시고 뭐 창검사까지 나오는 것들은 뭐 좋았는데 이제 마법사 타이밍, 방어를 하기 위한 마법사 타이밍 놓치고 소환사가 없었다는 것도 아쉬운 점을 가져갔습니다.
자, 일단 그렇죠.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경기 금요일 선수 이번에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을지 경기 시작합니다. 자, 노란색 악령군 빠라엘 선수와 주황색 해방군, 힘세고 강한 금요일 선수. 일단 멀티를 선멀티 플레이 역시나 해주고 있고, 늑대 정찰과
힘세고 강한 네,
예, 지금 자원을 찾아 아, 지휘관을 약간
네. 지휘관이 나오는 포인트가 있다 보니까 초반에 강력한 푸시 올 때 위치를 살짝 바꿔놓는 모습
네, 이게 들어간 위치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유연합니다. 예, 맞습니다.
위치를 살짝 조정하는 모습이었어요.
네, 늑대도 봤고요.
때려봤자 딱히 의미는 없지만 좀 귀찮게 일단 때려본 모습. 초반에 이제 정령사를 한 개 정도 생산하는 게 보통인데 전사를 뽑았기 때문에 늑대를 잡아서 경험치를 얻을 가능성은 좀 없어 보이고요.
약간 이제 사전사까지 모으고 정령사를 좀 생산하는 그런 플레이긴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빠라레 선수는 데몬 한 개 뽑고 일단은 늑대를 뽑지 않나. 뭐 아무래도 이제 그 방금 전판에서 힘세고 강한 금일님이 이제 좀 전사 위주로 좀 플레이를 하시는 이런 것들을 보다 보니까 늑대를 이용해서 힘세고 위주로 좀 하려는 움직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약간 상대 격투가가 걸어올 만한 루트에서 좀 기다리고 있어요.
예. 아마 이쯤에서 오겠거니 생각을 하고 어느 정도 대비하고 또 멀티도 이제 가져가는 타이밍을 좀 같이 노리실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앞쪽에는 늑대를 최대한 소환시키면서 상대방 그 찌르기, 혹시 찌르기가 온다고 하면은 그런 것도 좀 대비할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하고 계시고요.
예. 빠라는 선수 뭐 늑대를 이용해서 멀티. 일단은 금요일 선수가 전 경기에서 격투가가 약간 허무하게 첫 번째 격투가가 잡히면서 그러면서 꼬인 것도 있거든요.
예, 맞습니다. 격투가가 사실은 그거보다 좀 더 빠른 타이밍에 가야지 좀 안전한 부분이 있거든요.
네.
근데 너무 조금 뒷타이밍에 가다 보니까 악령군 유닛들한테 조금 다 당해버리는 그런 감이 없잖아 있었죠.
지금 격투가 약간 앞으로 나가면서 본대도 살짝 전진하는 모습. 빠라레 선수 자신의 본진 쪽이 아니라 반대쪽으로 도망가면서 조금 더 시간을 끄는 영리한 모습.
좋긴 해요. 지금 그 빠라르님 잘하고 계신데 시간 그 금요일님 같은 경우에도 이미 이제 멀티를 격투가로 한번 보면서 이미 한번 소거를 하면서 이제 늑대랑 대치를 하고 있다 보니까 엄청 그렇게 속고 이러진 않죠.
그렇죠. 지금
이거는 확인하고 바로 이제 뭐 타이밍 러시를 간다든지.
만약 가고 싶으면은 이쪽에 서치가 되자마자 가면 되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사실상 지금이 가장 약한 타이밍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렇죠. 일단은 빠라레 선수 좀비가 이제 멀티에 생산되고 있는데, 저 좀비 생산 지금 약간 멈췄어요.
네, 지금.
아, 이거 지금 격투가한테 그때 다 죽었어요. 그리고
지금 컨트롤에서 조금 이제 미스가 났죠.
질럿과 저글링의 싸움과 비슷했는데 빠라레 선수 약간 마음이 급해질 수도 있는 상황. 게다가 지금 데몬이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지휘관이 싸우기 시작한다면 유닛 생산이 밀리기 시작하고요.
일단은 늑대인간을 모아주시는 건 좋은데, 또 그 금요일님 같은 경우에 또 아까 격투가 이제 워낙에 많이 숫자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거 격투가까지 상대하기는 좀 어렵거든요.
이거 지금 격투가 없는 타이밍에 차라리 늑대인간이 가서 싸워주면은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상황. 격투가 이제 왔어요. 근데 상대방 병력이 추가되기 전에 싸우는 거라, 아, 여기서 늑대인간 너무 잡힌 거는 약간 손해긴 한데, 지금 굉장히 위험해요.
첫 나오자마자 진짜 좀비가 나와야 되는
하지만 지금 이미 건물 타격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아, 건물 타격 안 멈추죠.
격투가가 격투가 그 늑대인간 가지고 전사 몇 번 정령사로 사진 제거를 해줘야지 그래도 데미지 덜 받을 텐데 이 부분에서 이제
그렇죠. 지금 굉장히 힘들어진 빠라레 선수. 일단 생산 건물이 한 개밖에 없는 상황에서 해골 전사가 꾸준히 나오고 있긴 한데 해방군 추가 유닛들 계속 뛰어오고 있고요. 어떻게, 아, 근데 지금 약간 난전 중에 해방군 병력도 많이 죽어서 만약에 해골 전사, 아, 레벨 5네요. 지금 이러면 본월 치면은, 아, 게다가 지금 해방군 추가 유닛 다 성형사예요.
백업이 너무 약했어요.
아, 이게 백업 유닛이 없어요. 이거 지금 힐러만 잔뜩 왔거든요.
아,
아, 이거 뒤에 있는 유닛들이 막 전사, 정령사 섞인 유닛인 줄 알았는데 지금 힐러만 잔뜩 왔어요.
이건 어렵죠. 이거 영혼전사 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건물 때려주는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 애매하게 이제 지금 다른 그 악령의 상황이
아, 여기서 지금 데몬 한 개만 더 나와도
사실 아까 영웅전사가 체력이 별로 나쁜 편이 아니었거든요.
네.
그냥 바로 가서 그냥 그 멀티 있는 건물에 데몬만 때려줬어도 이런 상황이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어떻게든 상대 생산시설을 마비시키는 게 중요했는데, 예, 타이밍 러시 때에서는. 하지만 빠라레루 선수 지금 보널은 역시나 움직이지 못하기 때문에
이번에 데몬이
지금 본진! 빠라레루 선수!
막을 수 없는
뭐죠? 아, 이건 실수죠.
와, 이게 천연전지가 한꺼번에 다 들어갈 필요가 없었는데 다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마나적인 부분에서 좀 아쉬울 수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오히려 그냥 바로 그냥 그래서 끝내버립니다.
GG. 아, 빠라레루 선수 이거는 컨트롤 실수로 본진에 있는 유닛이 다 죽어버리면서
보여집니다.
1대1로 금요일 선수가 따라갑니다. 자, 비드워로
네.
마지막 경기. 이번에
예측했던 것과 다르게 갈 뻔했는데 다행히 또 이렇게 금요일님이 또 선전을 해주셨습니다.
그쵸. 근데 금요일 선수도 분명히 실수가 있었거든요. 추가적인 유닛에서 유닛 밸런스가 깨지면서 약간 후속타가 약하지 않나 싶었는데 빠라레루 선수 컨트롤 실수로.
네, 맞아요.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경기 1대1 상황 비드워에서
어,
이거 지금
야,
첫 영웅정찰 만약에 이거 심리상 아래로 갈 가능성이 높은데, 아, 그냥 안 하나요?
그 악령전사 싸울 때는 그래도 정찰하는 게 조금 어려운 편인데요. 이거 늑대가 바로 발견하면은 금요일님이 바로 눈치채실 겁니다. 근처에 있어요.
그렇죠. 이거 서치 너무 빠르다. 아, 이거 지금 빠라 선수도, 아, 이게 전경기에서 <laughs> 이게 지금 비도 옆자리 최악이거든요.
이랬을 때는 맞습니다. 이때는 정말 쉬는 타임을 안 줘야 되거든요. 빠라레루 선수가 이걸 알아야 됩니다. 영웅으로 보통은 멀티를 먹기 때문에 이거 지금 새로 병력을 뽑기 전에 지금 조금 늦었는데 원래는 지금 이 생산하고 있는 곳에서 바로 늑대 두 마리를 치면서 생산을 못하게 막아야 되거든요. 지금은 조금 어려워졌어요.
그렇죠. 이러면 영웅전사는 건물 안에서 아무리 맞아봤자 마사지거든요, 거의.
네, 맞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제 멀티 이제 그 본진에서 생산하고 있는 건물을 쳤었어야 됐는데 약간 그 부분에서 이제 경험이 부족한 게 조금 아쉽고요.
이거 지금
안 되죠, 이거.
이거 약간 갈팡질팡한 사이에 늑대인간 피 너무 너무 달았어요.
심지어 영웅. 이거 이렇게 되면은 영웅 전사로 가도 되지만 또 궁수로 해가지고 늑대인간 플레이하는 것들을 애초에 좀 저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늑대한테 안 당하기 위해서 정령 갑방도 준비하고 있는데요.
아, 근데 지금 늑대인간이 이게 싸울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거든요. 이미 체력이 달아가지고 한타 때 이러면 도움 못 줄 수도 있습니다. 지금 늑대를 더 뽑는 게 의미가 있을까 싶은데요. 지금 기동력을 전혀 살리지 못할 것 같거든요.
지금 같은 약간 이상적인 플레이는 레벨업을 하면서 멀티를 가져갈 생각을 하면 좀 위험해요. 데몬 빨리 데몬부터 잡아야 돼요. 데몬을 최소한 두 마리 이상을 붙여놓고 영웅 악령술사를 가지고 나오면 이제 한 마리씩 걸면서 싸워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기본 이렇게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건 병력을 양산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나오고 그 번 타이밍 러시가 되겠다는 건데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거 지금 해방군 타이밍 러시 막기 힘들 것 같은데요. 유닛 구성이 너무 늑대 위주라서 이게 지금 뭐 시간을 끌어줄 좀비도 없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면은 무시하고 아예 본진에 가버려도 되기 때문에 어차피 해방 부대가 악령술사만 잡으면은 끝납니다. 그런 부분이 애매하게 좀 가면서 늑대 한 마리씩 밀리면은 결국에는 악령부대에 힘이 빠지게 됩니다.
악령군이 지금 이 기동 타격 부대가 힘을 쓰려면은 좀 본진이 멀어야 되는데 너무 바로 옆이라서.
그래서 이 금요일님 같은 경우에도 저쪽에 현혹되지 말고 지금 멀티 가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고 바로 들어가서 멀티도 견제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이거 지금 취소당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실수처럼
여기 지금 멀티 활성화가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유닛들은 이제 데몬 생산하고 있는데
스킬이 바로 후속 공격 오고
이거 게다가 지금 교전 실수까지.
스킬이 이러면은 늑대만 가지고는 이길 수가 없죠.
이러면은 그쵸. 뒤에서 늑대가 딜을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 빠라레루 선수 이미 지휘관 피가 너무 적고 GG. 빠라레루 선수 힘세고 강한 금요일 선수에게 패자조로 떨어지고 맙니다.